여기 봐.
이런 거. 어우, 속에 다 들었잖아요.
응? 어디 어디?
여기, 속에.
이게 이걸로 봐갖고는 별꽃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몰라.
이게 별꽃인가 뭔가 이러잖아. 근데 이걸 요렇게 제끼니까 지금 이제 나올라 그러는 거죠, 언니?
속에 다 들어있는 거야. 그렇지. 우리 사람은 추워도.
응. 이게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저 따뜻한 곳이 먼저 저기 되겠지?
아우, 저 아랫역은 있을 거예요.
아랫역은 지금 있을 건데 요렇게 지금 이제 여기는 요 정도 별꽃이, 그죠?
여기는
여기 봐서 여기 요런 것들은 지금 아이고 나올라 그러네 언니.
이게 여기는 중부지방 때문에 10도 이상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별꽃이. 응. 그러니까 이렇게 봐갖고는 뭐 이게 별꽃인가 뭔가 그러지만 죽은 것 같지만 여기서 이렇게 이걸 더 제끼면, 요걸 제끼면
다 죽어버려. 다 있어.
다 있네, 그지? 이렇게 별꽃이 올라오고 있네. 여기서 숨어서.
커질 때까지, 조금 커질 때까지 기다려.
어? 그러게 요렇게 지금 숨어서 요런 걸 사이에서 별꽃이 요렇게 숨어 있네. 응? 아이고야. 이 별꽃이 지금 이 밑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네, 언니. 그죠?
그러니까 그게 죽어서 이게 죽어서 덮여 있는 거예요. 안 덮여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이게 덮여 있다고.
그치?
이것이 덮어갖고 있어갖고.
많은 분들이 지금도 별꽃 별꽃 얘기해가지고 제가 이거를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여러분에게 이거 보여드리는 건데, 지금 별꽃으로다가 지금 많은 분들이 이게 별꽃이 도대체 효능이 어디까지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아우,
이게 너무 많은 분들이 별꽃으로다가 효과를 봤다 그래서 지금 저쪽 아랫역에서 저한테 그 연구소에서 이 별꽃 좀 진짜 깨끗한 곳에서 채취해달라고 들어왔어요. 이게 응?
그거는 본인이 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 연구소에서 이걸로 이제 별꽃을 연구를 하려고, 거기도 이거 뭐 효능이 어마어마하니까 아마 연구가 들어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걸 봐갖고는 이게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죠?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거 뭐 치주 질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하여튼 무좀, 가려움증 있을 때는 무조건 거기다 뜨거운 물에다가 손 담가가지고 거기다 별꽃 가루하고 소금 가루 해가지고 문지르면 가려움은 쓰신 듯이 금방 낫는다는 거 너무 기가 막힌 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 이빨도 약간 좀 흔들리는 상 싶으면 그거랑 칫솔질하면 그날은 금방 없어져요.
응?
그랬다 또 그러면 며칠 있다 또 한 번 닦고 며칠 한 번 닦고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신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수시로 그렇게 해주면은 건강 지키는 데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 이게 염증이고 이건 나물로 올라올 때도 많이 드시면 이 일단은 속에 염증부터 다 삭히겠지?
뭐 독도 없는 거지. 뭔가
네, 이제 냉이도 뜯어야겠네 언니.
아니 뭐 지금 안 지.
네. <laughs> 알겠어요. 여러분, 이게 제가 그림자도 올려드렸잖아요. 근데 그 그림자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올라와서 이렇게 햇볕을 늘 보기 때문에 그 건강한 게 그게 그래서 건강해진 게 아닌가. 저의 건강은 아마 이 햇볕이 많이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햇살이. 이렇게 햇살이 너무 좋아. 이렇게 새벽부터 이제 봄부터는 새벽부터 제가 이제 나가서 나무를 뜯어서 여러분에게 그때그때 준비해드리기 위해서 할 건데, 아, 지금 막 이렇게 속에서 올라오는 거 보면 막 그냥 지금 막 기뻐요. 제가 막 너무 신나 막. 자, 여러분들도 여러분 저에게 왜 별꽃 언제 주시냐고 하도 그래갖고 제가 요거 지금 요 상태라는 거 지금 다 밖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된 상태인데 속에서 지금 새순이 지금 올라오고 계속 있으니까 뿌리는 안 없어진 상태니까 이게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니까 기다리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3월달부터 오시면 가르쳐 드릴게. 이게 별꽃이니까 가셔서 이거 채취하라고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면 보시고 하시는 게 나아. 못 채취하시는 분들만 저한테 부탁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사랑합니다.